315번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다항식 이거가 계수와 상수가 모두 정수인 서로 다른 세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B의 양의 약수의 개수가 9이다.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 자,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니까 A하고 B가 작아야지. A하고 B가 작아야 돼. 되도록이면은 작아야 하는데 약수 B는 약수의 개수가 9개래. 자, 약수 개수는 어떠한 수가 있을 때 이거를 소인수분해를 해. 소인수분해를 해. 이때 지수에다가 1을 더해서 곱한 게, 지수에 1을 더해서 곱한 것이 약수의 개수야. 근데 이것이 뭐가 된대? 9래, 9. 오케이. 그럼 어떤 경우가 있냐? 자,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겠지. 9를 대면서 작아야 하니까 뭐 2의 8제곱 내지는 3의 8제곱 이런 것들은 약수 개수가 9개야. 지수에 1을 더하면 되니까. 오케이. 근데 뭐 작아야 하니까 B가 될 수 있는 후보군은 뭐 2의 8제곱이 되겠지. 2의 8제곱. 그렇지? 2의 8제곱 같은 경우는 약수의 개수가 9개야. 오케이. 2의 8제곱은 얼마지? 256이야. 오케이. 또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있겠지. 그치? 이것도 지수에 1을 더하면은 3 곱하기 3이니까 약수의 개수가 9개야. 이 숫자는 얼마야? 36이지. 물론 뭐 다른 것들도 있어. 3의 제곱 곱하기 뭐 5의 제곱도 있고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도 있고 여러 개가 있겠지만 이러한 수들보다 가장 작은 건 누구겠어? 36이겠지. 그치? 즉 결론적으로 b의 값은 뭐가 돼야 돼? 36이 돼야 돼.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치? 자, 그럼 다시 한번 쓰면은 요 4차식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x의 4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마이너스 36 이렇게 되겠지. B의 최소가 36이니까. 오케이. 그 다음 뭘 구해야 돼 이제? A의 최소를 구해야 돼. 오케이. A 이것도 마찬가지로 1하고 36 해서, 그렇지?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이때 A는 뭐가 되겠어? 35가 되겠지. 오케이. 아니면은 2하고 18, 2하고 18에서 이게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A는 뭐가 되겠어? 16이 되겠지. 그치? 또 뭐가 있지? 3하고 12도 있겠지? 3하고 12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그때 A는 뭐가 되겠어? 9가 되겠지. 오케이. 그럼 또 4하고 9 해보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A의 값은 뭐가 되겠어? A의 값은 5가 되겠지. 그렇지? 이 중에서 또 있을까 없을까? 그 다음 없잖아 이제. 6, 6, 36. 6, 6 하면 안 되니까 이 중에서 가장 작은 A는 뭐가 돼? 5지 5. 그치? 따라서 끝났네. A 플러스 B의 최소값, A의 최소는 5고 B의 최소는 36이니까 A 플러스 B의 최소는 정답은 40.